두 번째 사연은 남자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이고, 저희가 아이 교육 관련해서는 좀 얘기를 많이 안 해본 것 같아서 그 얘기도 좀 해볼 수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딴지일보 초창기부터 애독자면서 지혜갑도 1편부터 쭉 같이 한 독자입니다.
오.
딴지 컨텐츠를 응원하는 의미에서 구독하고 재미로 보아왔지만 이혼은 나와는 관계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지혜갑에 직접 사연을 쓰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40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동갑인 아내와는 대학교 때 만났고 졸업 후 취직하면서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그리 환영받는 사회는 아니었고 아내도 엄하고 보수적인 가풍에 힘들어했기 때문에 좋은 제안이 오자마자 해외로 넘어와 살게 되었습니다. 이 아내분의 그 집안의 생활 수준 차이가 사연자분보다 좀 높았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10년 넘게 해외 생활을 하고 있고 아이 둘을 낳아 함께 키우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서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은 없고 아내도 해외에서의 삶에 만족하고 있고 아이들은 이미 이곳의 생활이 익숙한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사연을 올리게 된 이유는요. 아이들에게 너무도 헌신하는 아내 때문입니다.
음.
어떻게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자신을 바쳐서 아이들에게 헌신합니다. 육아를 하면서 서서히 그런 것도 아니고 아이를 낳을 때부터 아이에게 안 좋을 수도 있다며 몇 시간 계속되는 산통에도 소리 한 번 안 지르고 마취도 없이 애를 낳은 사람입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물가 덕에 도우미분을 고용할 수도 있고 실제로 아이들을 도우미에게 맡기고 여가를 즐기는 것이 자연스러운 문화인데도 절대 믿을 수 없다면서 직접 육아를 도맡는 탓에 아이가 생기고 현재까지 한 번도 단둘이 영화관 한 번 간 적이 없습니다. 집에서 넷플릭스라도 보면서 같이 시간 보낼 수도 있을 텐데 그나마도 거의 드문 일입니다. 애들 어릴 때야 아무래도 서로 시간 내기 힘들어서 그러려니 했는데 취학 후에도 집사람은 애들 공부를 봐주고 숙제를 챙겨주면서 거의 모든 시간을 아이들을 위해서 투자하더군요. 야근이나 출장, 회식이 거의 없는지라 저녁 6시에서 8시 사이에는 무조건 집에 들어가더라도 집사람하고 같이 하는 시간은 거의 없습니다. 밤이 되면 아내는 14살 딸과 12살 아들과 같이 잠을 자고 저는 혼자 남아서 TV를 한두 시간 더 보다가 따로 잠이 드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둘째는 아직도 엄마 젖을 먹으며 아내의 가슴을 잡고 잠을 자고 있습니다.
12살인데?
12살이요?
2살 아니고요?
초등학교 고학년인데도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며 아직도 엄마 젖을 찾고 하는 것이 또래에 비해 너무 늦어 나중이라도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여 집사람한테 얘기해봤지만 아내는 그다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런 생활이 벌써 7년 정도 계속되면서 부부관계는 해가 갈수록 줄어들었고 진지하게도 얘기해보고 엄 변호사님처럼 엉덩이도 툭 쳐보고 할 수 있는 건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오.
그러나 대부분 아이들 핑계, 컨디션 핑계로 거절당했습니다. 요즘은 성적으로도 거의 포기를 하고 사는 상황입니다. 한 번은 아이들이 다른 방에 있을 때 아내와 스킨십을 시도했는데 큰 소리로 둘째 아이를 부르면서 아빠가 엄마 괴롭힌다 라고 장난식으로 말을 해서 상황이 마무리된 적도 있고요. 아빠로서 저는 100점은 아니어도 90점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찍 퇴근해 아이들과 놀아주고 대화도 많이 합니다. 아내도 그 부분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저도 남편으로서 남자로서의 욕심이 있고 아이 엄마가 아닌 날 사랑해주는 여자로서의 아내가 필요합니다. 아내는 이미 아이들이 성인이 돼서 결혼하고 애를 낳으면 아이들 직장 근처로 옮겨서 손주들을 같이 키울 계획까지도 행복한 표정으로 이야기하는데 그 얘기를 듣고 있자면 행복한 미래보다는 죽을 때까지 평생 아이들의 아버지로, 손주들의 할아버지로, 아이들의 뒤치다꺼리만 하다가 여생을 다할 것 같다는 생각이 앞섭니다. 이런 불만을 종종 집사람에게 이야기하면 아내는 미안하다, 오해다, 신경 쓰겠다 라고 합니다. 하지만 결론은 똑같습니다. 우리 아이들 잘 되라고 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리고 변하는 것은 없습니다. 배수진으로 이혼 얘기도 하며 불만을 이야기도 해보았지만 변하는 것은 없습니다. 아내의 아이들에 대한 헌신은 대단하게 생각합니다. 둘째 남자아이는 종교적 절대적인 의미인 것 같다는 느낌까지 듭니다. 어떻게 저렇게까지 모든 것을 아이들을 위해 희생하고 사는지 자주 감동하고 존경스러울 따름입니다. 그러나 저는 저와 여생을 보낸 반쪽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아내가 필요한데 저는 애엄마만 있습니다. 현재도 행복하지 않고 미래를 생각하면 막막하기만 합니다. 아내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이혼은 반대할 것이 명백합니다. 엄마 아빠가 있는 완벽한 가정이 아니면 아이들에게 어떻게라도 안 좋은 영향이 간다는 것이 아내의 지론입니다. 집사람이 실제로 장인어른의 보살핌이 거의 없이 크다 보니 더 그런 것 같은데 같은 이유로 저를 등한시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또한 이곳 교포사회가 워낙 좁다 보니 이혼을 하게 되면 주위의 시선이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꿈꾸고 희망하던 것 하나둘 포기하면서 사는 것이 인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도 이런 삶에 지쳐 한숨이 나오고 앞으로 더 나아질 것 없다는 절망감에 막막한 것은 어쩔 수가 없네요. 어떻게 사는 것이 맞는 것일까요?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인가요? 만약에 제가 결국 이혼을 결심하게 된다면 해외에 살고 있는 한국 국적의 두 사람이 어떤 절차를 밟아야 나가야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이혼을 위해서는 한국에 돌아가야 하는 것인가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와.
일단 그 아내분이 아들을 결혼을 시킬 수 있을까?
<laughs> 저도 그 생각했어요. 이거 떠나보낼 수 있을까 나중에?
결혼한다고 하면 정말 그 여자를 말리고 싶다.
큰일 난다 진짜.
<laughs> 와, 12살이면 초등학교 5학년인데 아직
그러니까요.
요즘 애들 빨라가지고 다 컸을 텐데 이러면은.
근데 엄마 젖을 먹으면서 가슴을 잡고 잠을 잔다. 저는 이거는 일단 우리 아내분하고 아들분이 상담을 받아봐야 되지 않을까?
저도 약간.
뭔가 이게 근데 본인에게 딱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왜? 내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긴 한데 잘 설득을 해가지고 뭐 어떻게 상담소라도 가든지 막 이거는 정말 정상적인 상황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은 아들도 그런 영향이겠죠?
네.
초등학교 고학년인데도 혼자 있는 거를 무서워하고 아직도 엄마 젖. 그리고 저 막 집사람한테 얘기해봤지만 또 아내는 그걸 그다지 신경 쓰지 않고 이런다잖아요.
일단은 좀 상담이 필요한 부분이다. 전문가의 도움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요. 이걸 이제 크게 멀리서 보면 야, 애한테 관심이 없어서 문제지 뭐 애한테 이렇게 헌신적이게 문제일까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갑자기 이 남자분 그 마음이 너무 공감이 된 게 어디였냐면은 아내는 나중에 우리 애들이 결혼해서 애 낳고 손주도 낳겠지?
네.
그러면은 우리 애들 직장 근처로 가가지고 손주도 키워주고 이렇게 해주자라고 하는데 <laughs> 남편은 아 이거 평생 애들 아빠로 막 이렇게
돌아버리겠다. <laughs>
네.
뒤치다꺼리하다 살았는데 손주들까지?
네.
늙어 죽을 때까지? 이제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게 느낌이 갑자기 숨이 턱 막히는 거예요.
제 친구가 이제 정말 남편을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결혼하고 나서도 진짜 우리 오빠, 우리 오빠, 우리 오빠 그러면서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네. 네.
근데 아이가 딱 태어나니까 저한테 딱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근데 난 진짜 오빠 뭐 좋아하긴 하는데 나는 근데 이제는 내 딸이 더 먼저야.
아.
이렇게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 보면서 바뀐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네.
근데 다 그렇진 않대요.
아, 그래요?
네, 또 이게 사람마다 달라서 애가 태어나고 어릴 때 몇 년 동안은 그러다가 또 남편이랑 더 가까워지는 사람들이 있고 자식한테 많이 집착하는 사람들이 있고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사연자분의 입장이 뭐랄까 굉장히 지금 난감한 상황이다. 사람이라는 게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가 현재 갖고 있는 것이 나를 좀 반영하는 게 있잖아요. 내가 90점에 가까운 뭐 아빠라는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아이들에게 헌신하는 아내가 있고 교포사회에서 이 정도면 우리는 굉장히 성공한 가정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위기에 자기 스스로 느껴지는 지위라는 게 있는데 아내랑 이혼을 하면은 교포사회에서 평판이라든지 자기가 생각하는 자신의 평판이 더 좋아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렇다고 교포사회인데 아 이제부터 자유를 즐기세요라고 하기도 좀 <laughs> 이런 것 때문에 네, 그래서 이혼을 한다고 뭐 해피해지는 결론이 되기는 좀 쉽지 않다.
아, 워낙 좁다 보니
근데 이혼 자체를 지금 언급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은 게 우리 사연자분도 이혼에 대한 생각이 별로 그렇게 크진 않으신 것
아 그래요?
결정적으로 아내분이 이혼을 안 해주려고 하겠죠.
같아요. 절대.
절대로 안 하겠죠.
절대로. 그리고 오히려 이혼 얘기를 꺼내면 아니 이런 무책임한 인간 어떻게 우리 아이들을 두고 이혼하자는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아이들 때문에.
이렇게 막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물어보시긴 하셨는데 이혼을 결심하게 되면 한국에 돌아와야 되나요?
현지에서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중국 사람들 또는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한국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한국 법원에서 그 현지 법을 적용해서
근데 현지법을 적용하는 건 어떤 부분?
예를 들어서 뭐 이혼 사유라든가 친고자 양육자 정하고 재산 나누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 법을 따르죠.
아, 그 일부 다처 뭐 이런 게 허용되는 현지라면은 그걸 적용해서 이혼 <laughs> 절차를 밟고 막 이렇게 되나요?
네. 실체법을 적용한다면 그걸 적용하는 게 맞죠. 원칙이긴 하죠.
아, 그러니까 오, 그렇구나.
네.
현지법을 적용해서 하지만 꼭 한국에 돌아와서 해야 되는 건 아니다.
네. 그 협의 이혼을 할 때는 그 현지 공간에서 할 수가 있어요.
네.
총영사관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 협의이혼 의사확인 신청을 하고 그다음 확인을 해주면 그걸 서울가정법원으로 보내죠.
아,
보내면 거기서 이제 다 수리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종결이 되고, 예.
종결이 되고. 아하, 그렇군요.
그 공간에서 한국 법원에서 한 역할을 다 하고 협의 이혼에 한해서.
아.
근데 뭐 협의 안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근데 협의 이혼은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그죠?
그죠? 네.
아, 그럼 남편분만 한국에 돌아와서 소송 진행을 하고 아내분은 그쪽에서 받고.
아, 여기서 와서 예, 그렇죠.
돌아와서 할 필요는 없고요. 선임만 하면 돼요.
그렇죠.
변호사가 다 알아서 합니다.
아,
예, 예, 예.
<laughs> 변호사가 다 알아서 하기 때문에 법원에 1도 가실 필요가 없고요.
그렇군요. 아,
네. 그냥 변호사만 선임하면 된다.
선임만 하면 되는군요.
네. 선임하면은 이혼은 더 복잡할 게 1도 없어요.
괜히 복잡하게 생각했네. <laughs> 근데 여태까지는 아무래도 이 사연자분이 많이 좀 감내를 하시면서 아, 그래도 우리 애들을 위해서 아내가 저렇게 헌신하니까 그래서 본인도 많이 참으면서 이렇게 어떻게 좀 잘 유지가 됐던 것 같은데 이제 약간 아, 힘들다.
음. 음. 네. 네.
내가 더 이상 갈 수 있을까? 이렇게 회의감이 오신 것 같아요.
이 우리 사연자분이 문제의 실마리를 풀어나가야 되는 입장인 거잖아요. 지금 아내분은 이런 거 자체를 전혀 문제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네.
훌륭한, 예, 예.
너무 당연한 것,
그렇죠. 예.
네.
네, 훌륭한 부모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이게 잘못되어 있다는 거를 좀 어디선가부터는 이제 알 수 있도록 아내분한테 먼저 알려주면서 얘기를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이거 약간 전문가랑 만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만나질 않을 것 같아요.
정말
지금 다들 놀라시는 아이가 아직 엄마 젖을 먹는다는 걸 보고 제가 대학교 때 배웠던 그 프로이트 <laughs> 심리학을 다시 꺼내요.
네. 네.
봤는데 리비도 이론이라는 게 있고 5가지 단계로 나눠지는데 욕구 단계가 구강기, 항문기, 남근기, 잠복기, 생식기 이렇게 넘어간대요.
네. 네.
구강기가 제일 처음이고 입에 모든 쾌락이 집중되는,
음.
그래서 조그만 깐난쟁이들을 막 다 집에 넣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보면 뭐든지 다 입에 넣으려고 그러고, 예. 이 학문적으로는 0세에서 1.5세까지라고 하고, 그래서 모유수유도 전문의들은 1.5세에서 2세까지는 권장을 한다.
음.
그러니까 아이와의 정서적 교감을 위해서라도 거기까지는 권장을 한다 라고 하고, 이제 마지막 생식기로 넘어가는 그 욕구 단계를 12살로 규정을 하다. 지금 이 아이 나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5단계여야 될 나이인데 지금 1단계에 머무르고
아, 1단계에 있는 피디님 얘기를 들으니까 저의 어린 시절이 막 갑자기 스쳐 지나가는데 이렇게 뭔가 그 발달 단계가 늦는 사람이 있어요.
네.
사람 다 다르니까.
네네네.
근데 저도 좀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뭐 다른 게 아니라 손가락을 빨았어요.
음.
제가 초등학교 한 2, 3학년 때까지 빨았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저도 굉장히 이제 구강기가 늦어지게까지 간 거잖아요. 저는 이제 조부모님이랑 살아서 할아버지가 데려다 주셨는데 아침에 학교에 데려다 놓고 이제 할아버지가 집으로 돌아가시면은 그때부터 학교 끝나가지고 집에 갈 때까지 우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래서 온 학교에 소문이 날 정도로 선생님들 너무 걱정하고.
어머. 음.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발달 단계가 늦어지면은 이 아이도 언젠가는 적응하고 독립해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이제 굉장히 아픈 통증을 겪을 수 있다.
음.
그런 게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심각한 문제들을 아내분한테 좀 던질 필요가 있다. 그렇죠? 지금 우리 애들한테 네가 그렇게 헌신하는 우리 애들한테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를 아내분한테 좀 충분히 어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제 친구가 혼자서 이혼은 아니고 이제 별거로 혼자서 아이를 좀 키우고 있는데 아들이 하나예요.
네. 음. 음.
그래서 그 아들한테 엄청 이제 애정을 쏟으면서 키우는데 그러다가 최근에 갑자기 바뀌었어요.
음. 네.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어.
그래서 아니 왜 갑자기 심경의 변화를 겪었느냐 그랬더니 그 친구한테 친한 언니가 와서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너 잘 생각해봐라. 세상에 어떤 여자도 예를 들어서 나 어머니 혼자 계시고 그 엄마가 나만 바라보고 나만 사랑하고 나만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그런 남자랑 결혼하고 싶은 여자 없다.
네. 음. <laughs> 망치는 거다.
너 네 아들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너 혼자서 충분히 즐겁고 잘 지내야 된다. 너 잘 생각해라.
음.
그래서 혼자도 좀 즐기러 다니고 애도 좀 떨어뜨려 놓고 놀러 다니고 이렇게 시작했는데 취미생활도 갖고.
네.
음.
근데 그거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12살이고 아직 애 같겠지. 근데 금방 커. <laughs> 8년 후면 성인이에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독립시켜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그 연애할 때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밤 되면 엄마한테 막 이렇게 오는. 근데 보통 막 그럴 때는 그런 사람과 연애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음. 아우, 나 진짜.
이거는 조금 생각해봐요. 저는 그래 실제로 헤어진 적이 있거든요. 그런 이유
음.
아, 너무 전화 와서.
때문에 고민하다가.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얘는 이제 엄마를 되게 무서워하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엄마가 하라는 대로 살았고 말씀대로 안 하면 죄 짓는 것 같고 막 이런 거 이제 이거를 어떻게든 아내분과 자녀분을 조금 상담을 받도록 해야 된다.
맞아, 맞아.
예.
그래서 만약에 아내분이 이거에 조금이라도 공감을 한다면 가족 상담으로 들어가죠.
예.
전체 다 같이.
예, 예, 예. 다 같이 좀.
그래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이미 지금 여기 환경적으로 교포사회에서 이런 상담을 받기 쉽지가 않다.
아, 이것도 금방 소문나서?
그리고 한국에 좀 한번 들어오셔서라도.
그러니까요. 방학이 길잖아요, 보통 이런 데는.
어.
시급한 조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게 너무 내밀한 영역의 사실 사연이잖아요. 정말 겉으로만 보기에는 화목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는 지금 상황이다. 그래서 아내도 삶이 아내가 생각하는 그런 꿈꾸는 가정이 깨지는 순간이 자기가 자초한 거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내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아빠 없이 생활을 해야 된다는 상황을 내가 초래한 거다.
그래야 돼.
어.
이거를 명확하게 좀 깨닫게 좀 아주 소장도 좀 세게 써서 <laughs> 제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내분이 너무 지금 이 상황에 대한 정확한 판단이 없다.
지금은 우리 사연자분이 그렇게 소장까지 써가지고 보내고 강력하게 나왔을 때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고 좀 오히려 좀 정신을 차릴 수도 있고.
충격요법.
충격요법이죠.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그냥 부부 관계가 정상적으로 되면은 그건 뭐 자연적으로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다고 보면 그래서
부부관계에 조금 집중을 해보라는 거죠. 조금 더 오히려. 그러면은 다른 문제가
그렇죠.
거기서 실마리가 풀릴 수 있다.
부수적으로 해결될 수 있다.
혼인 생활에 제일 중요한 게 그건데 그게 한 뭐 7, 80%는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게 보면 또 아내분이 실제로 이제 장인어른, 그러니까 아버지의 보살핌이 거의 없이 컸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네.
그러니까 더더욱 그걸 끊어야죠. 대를 끊어야죠. 네, 근데 그게 뭐 좋은 거라고. 나이가 이제 그 40대 후반이면 50인데 자랑은 아니죠. 그런 거는 그죠? 어렸을 때 그렇게 있었던 일은 내가 극복을 해야죠.
네, 네, 네.
50인데. 그죠? 어디 뭐 자랑이라고 그죠? 예, 예.
또 호통으로 또 혼냄을 당하셨네요.
예.
네.
남편이 저는 더 세게 내 권리를 주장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예.
아, 근데 이제 그거는 맞는 말씀이신데 중요한 거는 이제 현실적으로 이게 되냐인데 예를 들어서 봐봐요. 우리가 그럼 부부관계에 집중한다 그래서 아까도 왜 호캉스 뭐 둘만의 떠나는 여행 계획 이런 거 하는데 일단 애들을 아내가 놓질 않을 거란 말이에요. 현실적으로 불가능.
싸대기를 날려버리면 되지 않을까. 이 새끼 어디, 엄마, 이가.
괜히 물어봤네요.
네.
<laughs>
<laughs> 네, 이 새끼 어디, 이렇게 말을 보내주고 싶습니다.
내 여자야! <laughs>
네. 이 사연은 부부가 동시에 볼 것을 저는 권해드립니다.
근데 이건 아내분하고 꼭 좀 같이 봤으면
네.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부모 한 50, 뭐 60대가 넘었는데 자식 이혼시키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맞아요.
저는 그래서 그런 사람 상담은 안 한다, 가라고 합니다.
<laughs>
그런 사람 사건을 하다 보면 그 당사자가 의사결정 못하기 때문에 힘들어요. 한참 하다가 이제 사건 뛰면 저도 뭐 힘들고 그래서 아예 상담 오지도 말라고 그럽니다. 저는.
보세요. 우리 막 아내분하고 지금 같이 뭐 방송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남편분이 아직도 시어머니의 젖을 먹으면서 잔다. 먹으면서 잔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랑 지금 상황이 다를 게 없다.
심각성을 일단 최대한 깨달으셔가지고 이제 더 이상 방관자로 계시지 말고 아내분한테 약간의 충격요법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셔야 될 것 같다는 얘기를 했고요.
맞아요.
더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요. 더 미루면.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그러니까.
맞아요.
우리 사연자분이 가만히 계시면 안 된다, 더 이상은.
맞아.
제가 누나도 있고 형도 있고 느끼기에는 누나는 정말 친구 집에서 하룻밤 자고 오는 것도 정말 사전에 허락을 다 구하고 어디에 있다 그 집 전화번호 알려드리고 그랬어야 되는데 저는 한 3일 가출한 적이 있는데 <laughs> 제가 공사판에서 자다가 들어왔는데
맞아.
소중하지 않은 막내였다.
학교 갔다 왔니?
<laughs>
넌 냄새가 이러면서 얼른 씻어라.
그래서.
그리고 진짜 해보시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 이게 안 되는 거구나. 뭔가 강력한 어떤 벽에 부딪힌 것 같은 느낌이 드신다면은 이혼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혼하실 때는 한국 민사소송법에 따라서 하고 뭐 현지법이 적용이 된다 하지만 변호사를 잘 선임해서 하시면.
한국에 들어오셔가지고 선임만 하고 가시면 됩니다.
한국에 들어오는 게 다시 낫죠. 이렇게 본인이 출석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한국에 들어와서 하는 게 낫죠. 뭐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죠?
네네네. 아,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저도 외국에 계신 분이라면서 뭐 이렇게 하는데 카톡으로 하고 뭐 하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선임하는 자체가 별로 변호사로서도 그런 추천하고 싶지도 않고
예, 예. 네가 그 정도 신경 쓴다면 나도 그 정도밖에는 신경을 안 쓰겠다.
맞아요.
그럴 수도 있고.
그렇게
저는 언제나 언제나 사람은 내가 우선이 돼야 된다라고 <laughs> 생각하는, 본인이 우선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나를 버리고 딴 거는 존재할 수 없다. 내가 일단은 있고 그 다음에 존재하는 것이지. 그래서 본인의 행복한 삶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사연자분에게도 되게 이런 상황이 안 좋을 것 같은 게 아이들이 엄마랑만 너무 이렇게 유착관계가 형성이 되면 아빠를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등한시하고
맞아요. 네.
그쵸.
그냥 필요 없는 사람, 그냥 돈만 벌어오는 사람 이렇게 인지를 하게 되면은 점점 나이가 들어서 우리 사연자분만 또 고립되고 외로울 수 있는
맞아요.
맞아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족 모두에게 결국에는 안 좋아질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우리 사연자분께서 좀 나서가지고 먼저 이런 상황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뭐 상담도 좀 받자고 하고 여러 가지 시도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녀의 교육이라든가 뭐 양육 그보다가 더 중요한 게 그냥 부부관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사연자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은 참 뭐랄까 좀 가슴이 답답한 그런 사연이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혼자서 가슴이 답답한 일을 겪고 계시다면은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에게 이야기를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이야기 풀어도 보고 혹시 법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다면 그런 조언도 드리니까요.
네.
저희에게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오늘 우리 사연자분도 마찬가지고 또 뭐 앞으로 이제 저희 청취자분들 모두 어떤 사연이든지 괜찮습니다. 후기도 좋고요. 고민되는 부분들 언제든지 아래 나가고 있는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방송에서 같이 나눠보고 해답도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본격 이혼 권장방송.
지금.
헤어지러.
갑니다.